갈래복합 6, 낙지가, 청산행, 그리고 서울 사람들 시작할게. 낙지가는 가사문학이야. 가사. 자, 낙지, 먹는 낙지가 아니고 여기 무슨 낙자니? 즐길 낙자지, 그지? 뜻을 즐긴다. 지극한 즐거움. 어디에서? 자연에서. 자연에서의 지극한 즐거움. 딱 봐도 느낌 오지, 그지? 조선시대의 사대부들이 흔히 잘 얘기하던 자연친화, 강호가도의 내용이겠지. 자연친화, 강호가도. 자연이 너무 좋다. 이 작가가 유배를 가게 됐는데 유배 생활에서 끝나고 다시 돌아간 게 아니고 거기서 머물면서 자연의 즐거움을 노래한 그런 시야. 담양이야. 전남 담양에 은거하면서 이 낙지가를 지은 거야. 여파 밑에 보면 잔잔히 이는 물결이야. 여파의 정을 품고 그 근원을 생각해보니 여파 잔잔히 이는 물결을 정을 품었대. 그리고 그 근원을 생각해봤대. 물의 근원, 물의 속성을 생각해보는 거야. 물의 근원, 다시 말하면 물의 속성을 생각해보니 두 가지가 나오는 거야. 대비적 시어가 나오는 거야. 자, 동그라미 친 거는 이제 긍정적 인식을 하는 단어들이고, 화자가 긍정적으로 인식하는 단어들이고, 세모 치는 것은 화자가 부정적으로 인식하는 단어들이 나온다. 연못의 잔물결은 맑고 깨끗이 흘러가고, 연못의 잔물결 화자가 긍정적으로 인식하는 거네, 그지? 오래된 우물에 그친 물은 담연히 고여있다. 담연히도 밑에 있어. 맑고 깨끗하다. 맑고 깨끗이. 이것도 맑고 깨끗이잖아. 오래된 우물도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거네. 짧은 담에 의지하여 고해를 바라보니, 고자가 힘들다는 뜻이야. 고해. 고통스러운 바다인데 말 그대로 하면 고통스러운 바다인데 어디를 얘기하냐면 인간 세상을 얘기하는 거야. 연못의 잔물결하고 오래된 우물 속의 물은 되게 좋아. 근데 바닷물을 보니까 고해, 고통스러워 보이는 거야. 그 물결이 욕심의 거센 물결이래. 욕심의 거센 물결이 하늘에 차고 넘치고 인간 세상은 욕심이 너무 많다. 탐욕의 샘물이 세차게 일어난다. 탐욕스럽다. 욕심도 많고 탐욕스럽다. 같은 말이다. 그지? 요거는요, 추상적인 것. 추상적 대상, 욕심.
욕심, 탐욕을 대상을 구차, 물로, 물결로, 물결, 샘물로 구차했지, 그지? 그리고 여기에 요 두 물하고 여기 밑에 두 물하고는 어떻게 해야 돼? 대조를 이루고 있다. 흐르는 모양이 막힘이 없고 기운차니 나를 알리 누구인가? 물이 흐르는 모양이 막힘이 없고 기운차니 나를 알리 누구인가? 여기 스리법 엄청 많이 쓰입니다. 나는 이 좋은 곳에서 막힘이 없는 곳에서 너무 좋아. 자연 속에서 만족감이야. 자연 속에서의 만족감을 내비치고 있다. 평생을 다 살아도 100년이 못 되는데 공명이 무엇이라고 인생에 골몰할까? 다 스리법이지. 자, 평생 살아도 100년 못 살아. 근데 그 이름 날리는 게 뭐라고? 이름 날리는데 내가 그게 매몰되어 살까? 낮은 벼슬 두루 그치고 부귀에 늙었어도 난가의 한 꿈이라 황량이 드리겠네. 남가는 난가일몽이고요. 황량은 황량몽이라고 다 둘 다 뭐하냐면 인생의 덧없음이야. 인생의 덧없음을 나타내고 있는 거야. 내가 살아봐야 100년을 못 사는데 무엇하러 그렇게 이름 날리고 벼슬 하려고 애쓰고 부귀 누리려고 애쓸까? 나 그렇게 안 살래. 자, 100년이 못 되는데 요거는요. 자, 삶의 유한성을 나타내면서 삶의 유한성이지, 그지? 요게 내가 자연 속에서 사는 이유야. 현재 삶을 사는 이유. 현재 삶을 사는 이유가 살아봐야 100년 못 사는 거, 그거 뭐 그래 아웅다웅 뭔가 출세하려고 그러냐. 그리고 난가일몽 요거는 자, 인생의 덧없음을 얘기하는 거지. 아, 아이고야. 인생의 덧없음 여기 가야 되는데 요 밑에 여기 인생의 미안 여기에 인생의 덧없음 밑에 적어주자. 인생의 덧없음.
나는 내 뜻대로 평생을 다 즐겼어. 자, 이게 제목 낙지가의 의미지. 제목 낙지가의 의미고, 천지에 넉넉하게 노닐고 강산에 누우니, 강산에 눕는다. 자연 속에 이제 화자의 지향점이 이거야. 지향점이 강산. 자연 속에서 한가롭게 사는 거. 사시에 내 즐거움이 어느 때 없으련가. 항상 즐겁다. 만족감을 드러내고 있지. 누향에 안거하여 단포에 실어먹고, 누향, 단포, 단사포음. 누향은요, 누추한 글이라고 하는 건데 화자가 현재 있는 곳이고, 이게 단포 누향 또는 단사포음 이렇게 나오는 것은 소박하고 청빈한 삶을 얘기하는 거야. 말 그대로 해석하면 누향은요, 누추한 글이고, 단표는 밥 한 그릇, 물 한 바가지 이런 뜻이야. 그래서 소박하고 청빈한 삶, 안분지족, 가난하지만 만족하는 것, 또는 안빈낙도, 가난하지만 도를 즐기는 걸 얘기할 때 나오는 게 단포누황, 단사표음 이런 단어들이야. 이렇게 나는 자연 속에서 소박하게 깨끗한 삶을 사니까, 깨끗한 삶을 살면서 세상 길에 발을 끄는다. 세상 길에 발을 끌어 명성이 감춰져, 내 이름이 감춰져. 세상 길은 당연히 속세지, 그지? 은거행위 자후하고 요순지도 즐기니, 자후하고는 밑에 있어요. 이게 넉넉히 할 만한 일이라는 거야. 어떤 게 할 만한 일이라고? 숨어서 의를 행하는 거. 숨어서 의를 행하는 거. 이것이 넉넉히 자, 할만하고 자후하고 요순지도. 요순지도는 요순 나오면요, 요순 임금 나오면 태평성대를 얘기하는 거야. 태평성대의 도를 즐기니, 도를 즐기니 내 몸은 속인이나, 나는 인간 세상 사람이야. 그렇지만 내 마음은 신선이다. 내가 세상 사람이지만은 내가 지금 누리는 삶은 신선의 삶과 마찬가지다. 대구법을 통해서 굉장한 만족감을 드러내고 있지. 징계가 지척이나 징계, 속세, 진, 먼지 진짜야. 야, 속세가 가까우나 지척이 천리로다. 자, 지척이 천리다. 요 표현법 역설적이지. 역설적이고 내가 인간 세상에 있지만 인간 세상과 거리가 있다. 속세와의 거리감을 나타내주고 있는 거야. 제 뜻을 높이려니 제 몸이 자중하고, 자중하고 이게 좀 누르고 일체의 다툼이 없으니 시기할 리 누구인가. 다툴 이가 없다. 다툴 사람이 내가 항상 자중하면서 사니까 다툴 리가 없다. 다툴 이가 없다. 뜬구름 시비 없고, 뜬구름은요 싸우질 않고요. 날아다니는 새는 한가하고 다 자연물이지. 다 뜬구름 시비 없고 날아다니는 새가 한가하다. 대꾸법. 남은 생은 얼마련고 이 아니 즐거운가. 남은 생이 얼마인가. 내 생활이 지금 너무 즐겁다. 서리를 통해서 뭘 나타내고 있어? 만족감을 나타내고 있다. 자연 속에서 사는 즐거움이고, 자, 두 번째에 청산행은요, 서정시인데요. 이 사람은 자연 속에 있어. 자연 속에 있지만은, 자, 자연 속에서 속세에 대해서, 속세에 대한 미련이 남아있는 거야. 그러면서 결국 이제 자연 속에서 살기를 지향하면서 끝내고 있어요. 손 흔들고 떠나갈 미련은 없다. 속세에 대한 미련이 있다는 거야. 속세에 대한 미련이 남아있어요. 며칠째 청산에 와 발을 푸니, 지금 청산 안에 있어요. 발을 푸니 이 뜻은 머무르니. 자, 청산에 와 있어요. 허리든 산길이 잘 보인다. 어느 정도 조금 익숙해졌나 봐. 그래서 허리든 산길이 좀 잘 보인다. 좀 만족해. 현재 문장을 쓴다. 자, 보인다. 자, 이런 식으로 생각한다. 현재형 문장을 쓰면 현재형 그러면 현장감을 나타내 주는 거야.
상수리 열매를 주우며 인가를 내려다보고, 인가를 내려다본대요. 인가를 내려다보고 또 뭐 생각하냐면 쓰다 둔 편지 구절과 버린 지솔 생각하는 거야. 그러면 요거 속세에 대한 미련, 속세에 남겨놓고 온 것을 생각하는 거야. 남방으로 가다 길을 놓치고 두어 번 허우적거리는 여울물. 여울물이요, 밑으로 내려가다가 길을 잃었대. 그러면 이 여울물의 모습은 누구의 모습일까? 화자의 모습이야. 화자의 허우적대는 모습이 여울물에 투영된 거야. 여울물에 투영되고 허우적거린다. 뭐 의인법으로 볼 수도 있고요. 또 활유법으로 볼 수도 있어요. 자, 그리고 이건 또 청산 생활이 아직은 완전히 익숙하지 않은 거야. 생활이 익숙하지 않음을 또 알 수 있어요. 자, 남방으로 가다가 길을 놓치고 두어 번 허우적거리는 여울물. 산 아래 여울물 나왔지. 그러니까 때까치들이 몰려와. 산 아래는, 이 산 아래가요, 두 가지 의미로 해석될 수 있어. 첫 번째는요, 산 아래가 첫 번째는 보통 첫 번째로 많이 해. 자연 속 공간에서 순수해진. 자, 여기가 모든 야성을 버리고 들 가운데 순결하다. 아, 요거 1번을 지우고요. 요 밑에 적게 요게 첫 번째 해석은요, 자연 속 공간에서 순수해진 때까치. 순수해진 때까치. 두 번째는요, 산 아래는 인간 세상, 속세를 말하는 거야. 속세. 자, 속세를 얘기하고 야성을 잃은, 속세에서 야성을 잃은, 야성을 잃은, 이렇게 해석하면 뭐가 되겠니? 순결해진다? 반어법이 되겠지, 그지? 이렇게 해석하기도 하는데 보통은 첫 번째 걸로 해석해 주세요. 이걸로. 길을 가다가 자주 뒤를 돌아보게 하는 30번 다져두고 30번 포기했던 간섭들. 요건 어떤 뜻이에요? 길을 가다가 자주 뒤를 돌아보는, 여기는 머뭇거림, 미련이야. 머뭇거림. 지금 어디에서 청산했어. 아직 속세에 대한 미련을 완전히 버리지 못하고 있어. 그리고 30번 다져두고 30번 포기했던 간섭들. 이거는 내가 청산에 가야지 모든 걸 떨쳐버리고 살 거야. 이랬다가 아, 또 뭘 또 해야 되는데 나 없으면 어떡해. 이렇게 하면서 30번 다지고 30번 포기했다는 얘기고요. 서쪽 마을은 속세. 바라보면 나무들의 잔숨결처럼, 이게 보조관념이지. 뭐가요? 가늘게 흩어지는 저녁 연기가 나무들의 잔숨결 같아. 직유법을 사용하고 있고, 이 저녁 연기가 한 가정의 고민 양식으로 피어오르고, 그러면 여기는 뭐가 되겠니? 은유법이 되겠지. 저녁 연기는 고민 양식이다. 피어오르고, 생목 울타리엔 들거미줄, 생물, 생나무라는 뜻이고요. 살아있는 나무겠지. 울타리엔 들거미줄, 맨살 비비는 돌들과 이런 것들과 함께 눕고 싶대. 돌들. 그러면 자연물과 들거미줄, 돌들 다 자연물이지. 함께 눕고 싶대. 사람인 것처럼 의인법 썼지. 실로 이 세상을 알아보지 않은 것들, 요런 애들이 들거미줄, 돌들 이런 애들이 이 세상의 힘든 어려움, 걱정 이런 것들을 알아보지 않았대요. 순수한 무욕이고요. 무욕 욕심이었고요. 순수한 자연이야. 순수한 이런 자연과 함께 잠들고 싶다. 자연과 동화되고 싶다. 동화되고 싶다. 조금 어려운 말로 하면 자연 속에서 침잠, 동화되고 싶은 거, 가라앉는 거 침잠하기를 소망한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청산행은 자연 속에서 속세에 대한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있는데, 그렇지만 끝에는 어떻게 해요? 자연 속에서 자연과 하나 되고 싶다고 끝을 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현대소설이야. 현대소설이고 누가 나오냐면 나가 나와요. 나는요, 서술자야. 1인칭 서술자고 1인칭 관찰자 시점이야. 관찰자 시점인데 나는요, 국영기업 국영기업 비서실장 김성달이야. 김성달이고, 그리고 이제 여기에 TV 상해를 하는 최진철이 나오고, 그리고 또 한 사람 누가 나오냐면 고등학교 교사인 자, 윤경수가. 이 사람들이 다 시골 출신이야. 도시 생활에 찌들어 있다가 우리 자 한번 가자, 시골로 가자 이렇게 되는 거야. 판이 어느 정도 식어간다 싶을 무렵 TV 상해를 하는 최진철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리끼리 여행이나 한번 갔다 오면 어떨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마침 화제가 시들해서 별다른 의도 없이 한 말인 것 같은데 의외로 윤경수하고 김성달이도 금방 동의를 하며 나섰다. 그거 좋지. 자, 아, 김성달하고 나가 다른 인물이다, 그지? 자, 쌤이 착하겠어. 나 서술자는 안 나오고요. 누군지 모르겠고, 나 서술자 있고, 국영기업 비서실장 김성달이 있고, 자, 교사인 윤경수가 있어. 의외로 윤경수하고 김성달이 금방 좋아! 이렇게 동의를 한 거야. 그리고 그거 좋지. 그러면서 이제 한번 여행 가자고 그러는 거야. 그러면 서울 바닥이 어떻다고요? 비비적거리고 살다 보니까 고단해 죽겠어 그랬어. 그러면 서울에 대해서 어떻게 해요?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거지. 부정적 인식이 드러나 있고 계절이 어떻게 바뀌었는지도 모르겠단 말이야. 그러고 보니까 우리끼리 이렇게 만나면서도 한 번도 여행을 해본 적이 없군 그래. 지금쯤 시골은 좋을 거야. 추수도 끝났겠다. 뜨뜻한 아랫목에 지지고 앉아서 동동주라도 한 잔 마시면 아, 그 기분 서울 사람들은 모를걸. 그러면서 지금 시골에 대한 막연한 동경, 시골에 대한 막연한 동경이 있는 거야. 우리 사람들이 인식이 그렇대. 옛날에 어릴 때 힘들고 막 배도 고프고 막 생활하는 것도 힘들고 이랬는데 나중에 나이 든 사람들은 그거 다 추억으로 아름다움으로 간직하고 있거든. 이 사람들도 아마 그랬나 봐. 얘기의 방향이 좀 엉뚱하다 싶었지만 나 자신도 그것이 굳이 싫은 것은 아니었고 가능하다면 언젠가 그런 기회를 만들어 보자고 말했다. 그런데 최진철이 이왕 얘기가 나왔으니까 뭐 이제 좀 있으면 흐지부지 될 수 있다. 지금 빨리 결정하자. 최진철이요. 아주 결정을 보자고 말한 거야. 그래서 이제 날짜 정하고요. 몇 가지 원칙도 정한 거야. 목적지 안 정했어요. 목적지는 시의 버스 터미널 가가지고 가장 멀리 가는 버스 집어 타고 갈자. 그리고 짐은 일체 가지고 가지 말고 빈몸으로 가자. 이렇게 이제 규칙도 정한 거야. 그것은 이번 우리의 여행이 도시 문명이나 잡담, 복잡함 등을 피해서 다만 며칠이나 깊숙이 자연의 품에 안기러 가는 것이므로 우리가 일상에서 쓰던 잡동사니들을 끌고 가지 말자는 의도였던 애써였다. 누군가 그러나 치약 칫솔 이거 가져가야 안 되냐 그러니까 아, 시골 가면 돌소금 있다고. 그걸로 닦아야 그런 곳에 간 기분도 나는 법이라고 이렇게 우겨서 아무것도 안 갖고 간 거야. 그래, 좋았어. 비록 우리들의 고향은 아니라도 고향과 비슷한 데로 가서 우리를 키워준 고향 같은 무도 속에 며칠 묻혔다 오는 거야. 알고 보면 우리 넷이 모두 산골 촌놈들 아니니 다 이제 시골에서 올라온 사람들이야. 그래서 거기에 대한 막연한 동경이 있는 거야. 비서실장으로 있는 김승달이 마침내 이렇게 결론을 내리는 바람에 넷이 이구동성으로 그러자 그러자 하고 손뼉을 치고 말았다. 그리고 이제 여행을 간 거야. 중약은요, 여행 중 장면이 나오고요. 근데 여행 다 못 채우고 온 거야. 너무 불편한 거야. 서울로 오는 버스 속에서 자, 우리는 너무 말이 없었다. 3박 4일 제대로 채우지도 못했어요. 하루를 앞당겨 온 거야. 달라진 환경 속에 다만 며칠을 견디어내지 못하고 도망하듯 그 마을을 떠나온 것에 대한 부끄러움 같은 것이 생긴 거야. 무교동이나 종로 바닥에서 맥주를 마시며 산촌 정경을 얘기하던 자신들이 얼마나 얄팍하고, 자, 산골 정경을 얘기한 자신들이요. 허세를 뜬 거지. 배부른 여담이었던가를 느끼는 순간이기도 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런 한편으로 숨이 칵칵 막히는 지점에서, 요거 시골 생활이지, 쉽게 빠져나온 것을 어떻게, 어우, 다행이야. 안도감을 느낀 거야. 도시에 와서 안도감을 느끼는 거야. 느끼는 자신들을 발견하고 있었다. 부끄러움도 느끼지만은 한편, 뭐도 부끄러움도 느끼지만은 한편 안도감도 느끼는 거야.
자, 안도감도 느끼고 있어요. 우리는 밤늦게 서울에 도착하자마자 그 길로 뭐하니? 커피를 마시고요. 생맥주를 먹어요. 이 커피와 생맥주는 소비적, 향락적인 도시 문화의 상징물이야. 도시 문화의 상징물이고 이제 살 것 같군. 자, 이렇게 마시니까 살 것 같아요. 우리는 동시에 이런 말을 낯가리고 그 전에 그랬던 것처럼 떠들고 웃곤 하였다. 그래서 여기는 어떻게 해요? 뭐 앞에 두 작품은 첫 번째 작품 낙지가는 아예 너무 자연이 좋아. 두 번째는요, 자연 속에 있으면서 약간 미련을 품고 있었고, 세 번째는 어때요? 도시 생활이 더 좋은 거야. 세 작품이 조금 다르지, 그지? 그게 출제 포인트겠지. 여기까지고 수고하셨습니다.